제루 우유 제루 우유.
No! <laughs>
시기는 왔지, 시기는 왔지, 제루.
우유!
오늘은 우리가 아주, 아주 옛날에 했던 그, 개 그지 같은 걸 또 하러 왔습니다.
저희 한번 완전
얼마만인교.
저의 유튜브 안 올리다가 다시 올렸네.
진짜 올린 지 한 몇 년은 됐을 겁니다. 아이고, 사봉방.
쉰다고 쉰다고 계속 미루다가.
아이고, 쉽니다. 아이고, 쉽니다. 아이고, 쉬어야지. 아이고, 해야지. 아이고, 쉬어야지. 이발광 하면서 못 올렸습니다. 그런 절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저희가 학년이 올라가니까 어쩔 수 없어요. 바빠졌어. 아, 언니 먼저 가. <laughs>
그래도 양심은 있으니 기다리겠습니다. 오이야요, 이야요.
저희 이제 진짜 많이 발전했어요. MG 할 거면은요. MG 나면 제루 우유 제루 우유 뿅 할 거예요. 저희 많이 발전했어요. 오케이.
마리오, 이즈미 마리오.
언니, 내가 보고 싶었어.
안녕, 걸스.
감격의
가자, 가자.
뽀뽀.
뭔데요?
마타위.
찌끼 찌끼 째끼 째끼 루비 루비.
저희
구독 한 번만 두 번 눌러. 한 번만 눌러.
다음 영상 스포해도 되나? 아닐 수도 있지만.
입을 막습니다. 이즈미, 아, 너 왜 지금 마리오 거리니?
나 이거 까먹었거든?
이거? 이거?
네.
이거?
네.
이거, 이거, 이거.
어머?
크흠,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응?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갱갱갱갱갱양양양양양양양양양 공장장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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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장장장. 이즈미 마리오, 이즈미 마리오. 이거 1인칭 하면 잘 된다는데 저는 1인칭 그딴 거 안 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이 길은 볼 때마다 꼬리 받아서. <laughs> 스폰지밥. 딴딴딴딴딴딴딴.
여기서 100% 편집자 누구지? 모르는 사람이 배속한다 표를 걸겠습니다.
저는 배속합니다. 아마도 오늘 제루가 갈려나갈 예정.
답답해. 저희 너무 답답해요. 배속 안 하면.
참고로 제가 편집자라 오늘 전 갈려갈 겁니다. 아이고? 어? 잠깐만. 이거 되지 않을까?
어머, 언니 뭐해? 그러다 떨어져.
네. 개같은거 잡자. 하지만 도시대 너보다 하고 싶어. 죄송합니다. 현타가 많이 많이 와요.
저희 아빠는 악당들을 삼키고 지구를 지켜요.
<laughs> 물음표?
아, 와, 내 피 봐봐, 내 피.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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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만하니, 오샤니야,
아, 너, 잠깐.
위싱소, 웬시사, 딩딩딩딩딩딩딩딩딩.
손에서 땀이 나기 시작.
저 손에서 땀나고 겨드랑이
어머.
땀나요. 스이미.
방구 끼는 소리가.
아이씨. 이런 개 같은 세상. 아, 이런 개 같은 잼못타. 잼못타가 날 억까해.
세상이 나를 억까한다.
잼못타가 날 억까. 억까, 억까. <laughs> 이지미. 잘한다고 나대면 안 된다. 나대면 제로처럼 떨어져요.
나 이거 로블 이거 전에 이거 첫 영상인가? 그걸로 이거 찍었을 때 여기 지름길 있는지도 몰랐음.
우리가 그만큼
어. 그래도 요새는 진짜 그거 안 올리고 나서 보니까 진짜 막 구독자 되게 많이 올라있던데.
그니까요. 사랑합니다.
아,
마의 구역이 마의 구역과 가까워지다. 샹. 샹라이 샹라이 샹라이.
진짜 못해. 나 이거 진짜 못해.
할 수 있습니다.
와, 1등
할 수 이지미 마리오 이지미.
제루 우유, 제루 우유.
No!
아, 미로찾기 하는데 겁나 복잡해.
뒤로 미루고를, 아이고.
뒤로 미루기.
내일, 아이, 씨. 나만 이렇게.
오늘 했던 일은 내일로도 미룰 수 있죠. 뒤로 미루세요. 뒤로 미루기.
너 뒤질 뻔했다. 아, 너 왜 이러니?
길 찾았다. 드디어 이
아이고, 갈 길이 까마.
어우, 진짜.
우스타띠디, 아디오디딩, 디딩.
이런.
제로가 제일 섹시합니다. 제로가 제일 이쁘고 제로가 제일 섹시하고 우유는 이쁩니다.
<laughs>
우유가 제일 이쁘고 제로는 제일 섹시하고 제로는 제일 멍청하고.
하게 생겼잖아, 너는.
나 쌈뽕한데 멍청이다? 그거 아세요? 제발. 오케이. 나이스. 이거지? 이?
거미.
난 트롤짓 따위 안 해. 지금 뭐라 할 사람이 없거든.
자, 이거 한 다음에.
내 붙어있는 하얀 거 이름은 제루입니다.
아, 댄스 스펠링이 뭐였지? 그냥 점프를 뛰자. 점프 뛰면 피 금방 차잖아.
아니, 이거 뭐 이렇게 어려워.
<laughs>
할 수 있다. 도시대 제루짱 화이팅!
어머?
어? 아니, 이것은?
똥을 발견했나? 와, 민트 왔다. 야, 민트 왔다. 민트. 와타시. 아,
우와, 이거 점프가 안 돼.
와타시와. 왜?
이거 그거 버그 걸린 것 같은데?
그거 빨리 그거 창 열고 닫아.
뭐야, 살려줘.
개가.
개 같다, 진짜. 개 같다. 개 같다.
저 강아지 닮았어요. 그건 바로 개 같다.
검정이 코앞이다.
이거지연. 이 그지.
<laughs>
삐찌비.
이거 하나 때문에 우리의 소중한 시간을. 하지만 구독자와 소통하는 것은 매우 즐거운. 핵핵.
코코카카 킹킹콩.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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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이거 나 진짜 되게 많이 현타 왔는데. 우와! 아, 이거 기억 안 나. 이거 민트색이지.
아니 왜 뒤지는데?
똥싸.
저 뒤짐. 돌머리가 됐네?
태초야?
뒤졌어. 샹.
<laughs>
<laughs>
나 오늘
삶아라.
오케이.
떨어졌잖아.
이런.
왜 떨어져?
이렇게 빼빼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런.
이거지.
이런 개 같은 게임.
<laughs>
이런 개 같은 게임. 이런 망할.
제루 우유 제루 우유.
No!
제루 우유 제루 우유.
No!
제루 우유 제루 우유.
No!
제루 우유 제루 우유.
No!